안녕하세요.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입니다. 2020년 9월 15일 특징주 분석인데요. 오늘 가지고 온 종목은 백광산업입니다. 이 백광산업 같은 경우 오늘 시장에서 장중에는 22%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종가는 10.87%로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. 이 종목이 이렇게 시장에서 강세를 보일 수 있었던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먼저 기업 정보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백광산업은 코스피에 상장한 회사고요. 섹터는 화학 섹터입니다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제 전해조 설비를 통해 가성소다, 염산, 액체 염소 등 이 무기화학 제품과 이 솔비톨을 제조하는 업체인데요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신규 산업으로서는 이제 이산화질소 생산 설비를 준비하고 있고요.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이 이산화질소 같은 경우는 의료용 마취제 및 반도체 디스플레이 생산 공정에 주로 사용되는 소재입니다. 하지만 이 동사 같은 경우는 지금 이 본업보다는 지금 새로운 정치 테마주, 그러니까 정치 테마주로 엮였던 종목이라고 보시면 더 좋으실 것 같은데요. 우선은 실적을 한번 체크해 보게 되면 2017년부터 2019년까지 매출액 부분은 2018년도 증가했다가 2019년도 조금 감소했고요. 영업이익은 2018년도 크게 증가했다가 2019년도에 다시 감소하였고 당기순이익도 2019년도 감소했는데 이 증권사 예상 리포트가 나와 있습니다. 컨센서스 자체가 20년도와 21년도 매출액은 계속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 영업이익이랑 당기순이익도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. 실적도 보시게 되면 2019년 4분기부터 올해 2분기까지 매출액은 큰 변화는 없었고요. 영업이익도 전년비 살짝 감소했고 당기순이익도 감소했는데 올해 3분기랑 4분기에 대해서는 실적에 대해서는 그렇게 좋아 보이지는 않다고 리포트는 나와 있지만 지금 최근에 이 동사 같은 경우 본업보다는 아까 언급드렸던 다른 이슈가 있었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면 바로 이 정치 테마주 중에 윤희숙 정치위원과 관련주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. 오늘 어저께 장 마감하고 하나 뉴스가 나왔습니다. 지금 보시게 되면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시게 되면 윤희숙 이걸 띄우는 김종인이 하면서 지금 이 서울시장 같은 경우는 지금 공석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이 비대위 위원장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지금 원래 40대 기수론 얘기하면서 이제 유력한 후보였던 게 홍정욱 의원과 김세연 의원 그리고 김동연 의원이 있었는데 우선은 이 KNN과 이 홍정욱 의원과 김세연 의원은 어느 정도 나가리가 됐죠. 김세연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부산시장에 출마하지 않겠다. 그리고 윤희숙 이제 홍정호 의원은 사실 서울시장에 관심이 없다라고 언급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또 하나 띄우는 사람이 바로 윤희숙 의원입니다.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전세 관련해가지고 이 연설이 되게 어찌 보면은 국민들에게 지지를 많이 받았던 부분인데 장 끝나고 9월 14일 6시에 이 서울시장 기회를 잡아라 라고 하면서 이 윤희숙 의원을 띄운 힘을 밀어주고 있습니다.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어떤 뉴스를 보든 한에 이 정치 관련 이슈도 뉴스를 보셔야 되거든요. 이 정치위원 관련된 테마주들이 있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특히 이제 새로 어찌 보면 이제 새롭게 밀어주고 있는 의원이 바로 윤희숙 의원인데, 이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서울시장 내년에 보궐선거를 하게 되잖아요. 그렇게 되면서 이 윤희숙 의원을 이제 어느 정도 밀어주는 힘을 이제 기사 같은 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결국은 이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지금 윤희숙 의원에 대해서 어찌 보면은 지금 밀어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언급을 하는 것 자체가 어찌 보면은 힘을 실어주겠다라는 부분입니다. 결국은 지금 이 윤희숙 의원을 관련된 정치 테마주에 대해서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은데요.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대표적인 종목이 백광산업입니다. 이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이제 윤희숙 의원의 대학원, 컬럼비아 대학원 동문으로 이제 엮여서 있는 종목인데, 오늘 시장에서 장중에는 22%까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. 결국은 이 지금의 이 매물대, 어느 정도 이 매물대를 아직까지 돌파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여기를 녹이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, 윗꼬리를 달아서 결국은 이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볼 수 있습니다. 지금 이격도가 이 평상들 간에 이제 거리가 벌어지면서 다시 조정이 있었는데, 결국은 이 5일선과 지금 보면 21선이 다시 정배열 차트로 계속 만들어지고 있기 때문에 어찌 보면은 정배열 차트로도 만들어져서 힘 있는 차트이기도 하고요. 그리고 지금 이 매물대를 돌파한다고 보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결국은 이 백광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어찌 보면 이 5일선 부근에서 다시 한번 잡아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. 이 윤희숙 의원이 진짜 서울시장 후보로 이제 계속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밀어준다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도 하고요. 또 하나 관련된 종목이 바로 유유제약이 있습니다. 유유제약도 오늘 시장에서 그래도 슈팅이 나왔던 종목인데요. 11%까지 상승을 하였다가 오늘 3.59%인데 이 종목도 이 윤희숙 의원의 대표적인 시장에서 엮이는 정치 테마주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유유제약 같은 경우 11%까지 상승을 하였고요. 그리고 보시게 되면 유유제약 1우 같은 경우도 오늘 시장에서 다시 한번 어느 정도 11%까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결국은 이 백광산업 어찌 보면은 이제 윤희숙 의원의 이제 대표적인 정치 테마주인데요. 오늘 시장에서 강세를 보였던 만큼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또한 거래량도 많이 터졌기 때문에 결국은 지금 이 60일선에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였고 상승이 나온다고 하면 지금 이 4,345원 어찌 보면 이 구간을 이때 매물들을 녹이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의 이 매물대를 녹인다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이라 볼 수 있고요. 결국은 이 윤희숙 의원 관련주들이 어찌 보면 시장에서 또 한 번 이 보수 쪽의 대표적인 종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한번 관심 가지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시고 만족스러우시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도지선생의 주식이야기의 도지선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